안녕하세요. 귀염뽀짝 최코디입니다. 영웅씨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십 년 넘게 거래하던 은행에서 하나은행으로 갈아탔습니다. 럴수럴수 이럴수가. 하나금융그룹이 지난달 이십삼 일 가수 영웅씨를 모델로 섭외하면서 그 효과를 제대로 완전 톡톡히 누리고 있는 가운데 이 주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영웅씨 팬들은 하나은행 상품에 가입하고 굿즈를 받기 위해 오픈런을 하는 등 화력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은행의 주 고객층이자 임영웅의 주요 팬층인 중 장년층의 마음을 사로잡으면서 시너지가 상상 이상이라는 후문입니다. 육 일 오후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하나은행 건물 근처에는 사진을 찍으러 온 팬들이 모여있고 비 건물 한 벽면에는 임영웅의 대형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현재 영업하는 하나은행 지점이 없지만 일부 팬들은 이곳을 오직 인증사진을 찍기 위해 방문하고 있습니다. 기자와 만난 한 팬은 대형 현수막이 걸린 명동사옥을 갔다가 한남동을 거쳐 임영웅의 단골 식당에 갈 계획이라며 오전에는 하나은행 계좌를 만들고 포토카드와 포스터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각 영업점에서 지급하는 임영웅 포토카드, 포스터 등에 대한 문의도 상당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하나은행의 한 지점 관계자는 물량에 대해 문의하거나 돈을 주고 사겠다고 전화하는 손님들도 있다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지점마다 물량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포스터를 받기 위해 오픈런을 하는 일부 팬들도 있다는 것이 지점 관계자들의 전언입니다. 유튜브에서도 영웅씨 효과는 상당합니다. 하나은행 공식 유튜브 채널 하나티비의 십이 일 만에 조회수가 칠백육십구만 회를 넘어서며 업계에서도 하나금융이 임영웅을 광고 모델로 기용하면서 선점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 금융권 관계자는 다른 은행도 영웅씨를 모델로 섭외하려고 시도했는데 하나금융이 경쟁에서 이기면서 파급 효과가 상당한 것 같다고 말했고 영웅씨를 낚아채간 하나은행은 그전에 수개월 동안 임영웅 측과 접촉하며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신뢰도가 중요한 은행들의 경우 인기가 많으면서도 이미지가 좋은 모델을 기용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케이비금융그룹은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연아와 장기간 함께하고 있고 최근에는 배우 박은빈을 모델로 발탁했습니다. 신한금융그룹의 경우 뉴진스, 우리금융그룹도 가수 아이유를 섭외하면서 젊은 고객층이 유입되는 효과를 봤습니다. 우리은행은 지난달 말부터 배우 김희애를 자산관리 모델로 기용했는데 정말 금융권 모델은 역시나 이미지가 완전 완전 좋아야 하나 봅니다.